민수기 삼십오 장 말씀에는요, 도피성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도피한 성이다 이거죠. 두 사람이 산에서 도끼를 가지고 나무를 자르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도끼 날이 빠져서 옆에서 일하는 사람을 맞춰서 그 사람이 죽었어요. 이런 것을 뭐라고 합니까? 과실치사라 합니다. 실수해서 사람을 죽였다 하는 겁니다. 과실치사. 음. 기계기술 문명이 발달하는 우리 지금 이십일 세기 이 세상에는요, 과실치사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교통사고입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이는, 실수로 사람을 누가 운전해가지고 누가 사람을 죽이고 싶었겠습니까? 실수해가지고 부딪혀서 사람을 상해하는 그런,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여쭤보겠습니다. 실수로 고의로 했기 때문에, 그 고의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벌을 받지 않아도 되겠습니까? 과실치사도 벌 받습니다. 교통사고 나서 사람을 다치게 한다든가, 그래도 아무튼 합의를 해가지고 아무튼 원만하게 잘 되어도 어쨌든 벌을 받아요. 어, 합의가 잘 안 되고 그러면요, 감옥도 갑니다. 벌금도 내고요. 예. 주님은 이제 실수로 사람을 죽인 경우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셔요. 이 도피성은 실수로, 실수로 사람을 상해한 경우입니다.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육 절, 육 절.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읍이요 그 외에 사십이 성읍이라. 무슨 말입니까? 레위인들은 어, 하나님 앞에 땅을 받지 않죠. 그런데도 성은 주라 그럽니다. 사십팔 성읍을 각 지파에서 아무튼 해서 그 성을 주라 그럽니다. 사십팔 성읍 가운데서 여섯 개의 성은 도피성으로 남겨놔서, 예, 어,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 아니면 실수해서 어떤 문제를 발생한 사람이 피할 수 있도록 하게 하라 이겁니다. 그리고, 어, 레위인들이 거주하는 그 성읍에는, 어, 성만 주는 것이 아니고 또 이렇게 들도 주어서 레위인들이, 어, 치는 가축들도 먹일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해 주십니다.
어쨌든요, 레위인들이 어떤 성을 이제 얻게 되는가, 이거보다도 이제 도피성에 관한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도피성은요, 실수로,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을 보호하는 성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는요, 고의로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여라 그럽니다. 무섭죠? 예, 그냥 감옥에 가두고 <laughs> 그렇게 하지 않고, 예, 사형시키라 이겁니다. 이십일 세기 사형제도가 있는 나라가 이 지구상에 그렇게 많지 않아요. 우리나라도 아마 사형제도는 있는데, 어, 어, 최근 몇 년 동안에는 몇십 년 아무튼 이렇게, 어, 사형시킨 그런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중국이나 미국 같은 데는 사형제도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나라들은 어, 사형제도가 이제 별로 없어요. 어쨌든 성경은요, 고의로 죽인 자는 반드시 죽여라 그럽니다. 이십일 절 말씀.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이십일 절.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습니다. 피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라 그럽니다. 삼십일 절도 그렇게 나와요. 삼십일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라. 예. 보석금 이런 거 필요 없다 이거요. 예. 고의로 사람을 죽이면은 반드시 죽여라 그럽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이 도피성에 관한 겁니다. 실수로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음, 우리가 살다 보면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음, 이런 실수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은 도피성을 마련해 주십니다. 물론 우리는요, 실수하지 말아야 합니다. 실수해가지고 운전해서, 운전하다가 실수해서 사람을 죽이는 이런 일이 평생에 한 번이라도 있으면 안 되죠. 그렇죠? 운전하다가 내가 실수해가 사람을 죽였어. 평생의 짐입니다, 그거. 평생의 짐이에요. 괴로워요. 그러니까 이런 실수는 사실 일어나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주님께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제가 새벽마다 왜 운전하는 분들, 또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예. 치명적이거든요. 한 번 실수가 일어나면은.
어쨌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실수로 다른 사람이 상해를 입어요. 그 사람의 아픔이 백 퍼센트 치유 안 됩니다. 그죠? 아무리 돈을 많이 준다고 해서 죽은 사람이 살아오지 않죠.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이 치유되도록 해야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도피성이 생긴 거예요. 음. 이십사 절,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사 절입니다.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임이라. 예. 실수로 사람을 죽였다는 것이 판명이 돼야 합니다. 그죠? <laughs> 실수로 사람, 내가 도끼질하다가 어떻게 이렇게 도끼 날이 빠져가지고 그 사람을 맞췄습니다. 이것이 이제 증명이 돼야 되죠. 그것이 판명이 되면은 어떻게 하라? 도피성으로 보내라 이거예요. 도피성에 머물러야 합니다. 언제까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러니까 도피성은요, 일종의 뭡니까? 구금시키는 겁니다. 예. 감옥에 조그만 공간, 집에다가 그냥 쳐넣어가, 너 여기 평생 여기서 어, 있어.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도피성에만 있으라 이겁니다. 다른 데 가지 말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 아버지가 어떤 사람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어요. 그 사람은 일부러 그런 것이 아니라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그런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이 판명이 됐어요. 음. 고의로 죽, 죽이지 않았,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을 풀어주어서 마음대로 다니게 하면은 피해를 본 사람은 그 사람을 볼 때마다 어떡하겠어요? 속상하죠. 저 사람에 의해서 우리 아버지가 죽었는데 저 사람은 자유롭게 활보하고 그냥 세상 잘, 잘 사네? 그러면 속상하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실수를 했지만 안 봤으면 좋겠는데, 내 눈에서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계속 돌아다녀. 그리고 <laughs> 잘 살아. 그러면 속이 상한 거예요. 음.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 그럽니까? 도피성에 들어가 있으라 하는 겁니다. 도피성은요, 일종의 숙려 기간입니다. 자숙하는 거예요. 실수했기 때문에.
이 도피성은, 도피성에 머무는 것은요, 자칫 잘못하면은 어쨌든 평생 갈 수도 있습니다. 왜냐? 대제사장이 젊은 사람이 대제사장 되면은 <laughs> 이분이 돌아가실 때까지 그 도피성이 있어야 되니까. 어. 심지어 속전을 발고 받고 풀어주지 마라 그럽니다. 확인해 보죠. 삼십이 절에. 삼십이 절 이렇게 나오죠. 같이 읽겠습니다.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속전이 뭐예요? 합의금 주고, 예? 예, 내가 합의금 주고 도피성에 머물러 있는 것도 나와서 자기 집으로 가지 말게 하라 이거예요. 그만큼 성경은요, 피해를 본 사람 입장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 가, 양편을 같이 보는 겁니다. 실수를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죽이면 안 되는 거죠. 하지만 피해를 본 사람 입장은 또 어떻습니까? 그래서 도피성에 가 있으라 하는 겁니다. 오늘 도피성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뭡니까? 도피성은요, 자칫 우리가 말씀을 좀 잘못 보면요, 그냥 도피성에 가서 마음 편하게 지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도피성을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실수하지 마라 이겁니다. 일을 하려면은 도끼질 할 때, 어? 아무튼 무슨 일을 하기 전에 다 살펴서, 예, 실수가 발생하지 않도록 잘 살펴야 합니다. 예, 실수를 지혜, 줄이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렇죠? 저도 목회를 하면서 야, 실수했어. 실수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 근데 잘 안 되죠. 아, 결정적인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그죠? 결정적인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실수를 줄여야 하는데 그 중에서도 결정적인 실수를 하면 안 돼요. 예. 오늘 도피성 말씀 두 가지입니다. 우선은 실수하지 마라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실수하면 하나님의 보호가 있다. 이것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보호가 있다. 실수했으니까.
어, 우리 삶 가운데요, 실수가 많으면요, 인생이 고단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이 그거예요. 주님, 내 입술에 실수가 있지 않게 주옵소서. 내가 어떤 일을 결정하는데 실수해서 엉뚱한 길로 들어서지 않게 해주십시오. 예, 특히 내, 내, 내 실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아프고 다른 사람이 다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그죠? 내 실수 때문에 다른 사람이 큰 아픔을 겪으면 안 되죠. 오늘 이 새벽에 주님, 내가 인생에 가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실수한 것이 뭐가 있는가 한번 돌이켜봐야 합니다. 그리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 안 돼요. 똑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는 것은요, 어리석고 지혜가 없습니다. 심지어 어린아이입니다. 어린아이는요, 같은 실수를 자꾸 반복해. 그러면서도 자기가 잘났대. 네. 오늘 도피성 말씀을 통해서 실수하지 않도록, 결정적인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니 정말 예기치 않은 일들이 일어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실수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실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아파하지 않도록, 고통을 겪지 않도록 주여 날마다 자기 자신을 돌보며 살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실수로 인해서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주님의 보호하심이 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도피성을 마련해 주셔서 그곳에 가서 숙려할 수 있도록, 자숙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심을 또한 우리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실수하였다 해서 인생을 포기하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주신 우리의 삶이 더욱더 아름답고 지혜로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